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평생 사랑하고 아내의 말을 잘 듣는 현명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멋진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남편을 존중해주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와 처음 만났을 때의 설렘을 잊지 않고 항상 미소 지을 수 있게 사랑해주는 따뜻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남편의 따뜻한 마음을 존중하며 남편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하고 아름다운 아내가 되겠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으며 신뢰할 수 있는 말과 행동으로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는 정직한 남편이 되고 영원히 김혜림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루하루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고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을 마음으로 소중하게 대하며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해 살 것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 일 신랑 박수영.
신부 김혜림.
오늘 결혼하는 사랑스러운 며느리와 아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사랑의 결실을 맺고 부부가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하객 여러분 그리고 친지 여러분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서로 사랑하는 마음 변치 말고 서로 의지하며 모범적인 가정을 만들어 주길 바란다. 서로에게 진실된 모습을 보이도록 하거라. 지금부터는 박수영이는 이제는 부모님 곁을 떠나 너 혜림한테 인수인계했으니 만약 무슨 일이 있더라도 둘이서 지혜롭게 해결하거라. 시시콜콜 얘기하면 부모님들 스트레스 받는다. 두 번째로 행복한 결혼 생활이다. 삼십사 년 결혼 생활을 한 나도 잘 모르지만 행복한 결혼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서로가 얼마나 잘 맞는가 보다는 서로가 다른 점을 얼마나 잘 극복해 나가느냐 했듯이 다른 환경에서 자란 두 사람은 잘 맞는 것도 있지만 다른 점도 많을 것이다. 결혼 생활은 혼자가 아닌 둘이 함께 만들어가는 생활이다. 나를 최우선으로 여기기보다는 우리를 최우선으로 여기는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한다.
살다 보면 당연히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하지만 늘 나를 위해서가 아닌 우리라는 가족 공동체를 위해서라는 마음가짐으로 생활한다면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자연스럽게 배려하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아들 며느라가야. 한 쌍의 부부로 너무나 멋지고 잘 어울린다. 다시 한번 너희들의 결혼을 축하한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랑 박수영 군과 신부 김혜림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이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여러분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 신랑 아버지 박재신.